자, 군대 내에서 야, 나는 피해 갔다라고 생각했었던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와,
아, 걸려요.
네.
심지어 내가 피해갔는데 사성 장군이다?
<laughs> 해군 포스타였는데요. 바로 직무 배제입니다.
아, 날아갑니다.
야. 내란 관련 의혹 강동길 해군 참모총장 직무 배제입니다.
자, 이게 내란과 연관이 있는 정황을 이번에 이제 티에프에서 발견을 했다는 거죠.
예.
음. 물론 뭐 이제 포스타 만들어 줄 때, 그리고 해군참모총장이 임명될 때까지는 그 내용이 확인이 안 됐으니까 이제 진급을 했을 텐데, 그래서 그때 저희가 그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음. 안 나왔던 거죠? 음.
왜냐면 공무원 사회나 군 집단 같은 경우는 증거들을 추가로 확보해야지만 밝힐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 무슨 저 헌법 티에프 한다고 했을 때 조선일보가 얼마나 지랄 염병을 했는지 기억하실 겁니다.
음.
무슨 뭐 공직사회를 뭐 풍지박산을 내네, 공직사회를 갈라놓네, 공직사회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네, 뭐 서로 뭐 고발하는 무슨 인민재판이 벌어질 거네, 막 걔 난리 염병을 떨었는데 막상 어제 그 저 헌법 티에프에서 발표할 때는 제대로 보도도 안 해요.
네. 음. 음.
어떤 내용인지. 실제로는 뭐 여러 기관에서 막 쏟아질 것 같죠, 제보가? 별로 안 들어왔습니다.
음.
그런 일을 저지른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
음.
적극적으로 내란에 협력하고 이런 이상한 고위공무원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음.
그 사람들을 솎아내기 위한 과정으로 필요했던 건데 실제로 그 역할을 했잖아요. 그래서 해군 참모총장이 내란에 연관된 정황을 밝혀냈는데 보니까 내용 보니까 이런 거야.
네.
이 사람이 해군 참모총장이 되기 전에 계엄 당시에 합동참모본부의 군사지원본부장이었습니다.
네.
음.
그때 뭘 했느냐? 계엄이 발표가 되니까 계엄사령부가 공식적으로 차려지기 전에 음. 지가 나와가지고 미리 명령을 해서 임시로라도 빨리 계엄사령부를 발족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라.
어. 음.
이걸 시킨 겁니다.
계엄 상황실 편성에도 관여를 했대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상 뭐 전에 알았든 몰랐든지 간에 계엄이 발령이 되자마자
네.
네.
쓰리스타라는 사람이 야, 이거는 빨리 해가지고 준비해가지고 계엄 이거 제대로 수행될 수 있게 우리가 세팅을 해야 돼.
음.
염병을 떨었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번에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어떻게 그 해군 참모총장을 계속 복직을 합니까?
아, 안 되죠.
안 되죠.
안 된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음.
그거보다 더 심각한 경우가 어제 발견이 돼서 국방부에서는 심지어 수사 의뢰까지 들어갔는데 어, 지상작전사령관에 대해서 어제 수사 의뢰가 결정됐습니다.
음. 음.
국방부 계엄 관련 의혹 주성운 지작사령관 직무배제 수사 의뢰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내용도 보니까 이제 지작사령관이 물론 정권 바뀌고 나서 임명이 되긴 했는데 작년 어 십이월에 그때 이제 어 내란 터져가지고 난리 났을 때 자기 휘하에 있는 기갑 여단장이 없어졌어요.
네. 네. 음.
이 부분은 이제 그 민주당의 부승찬 의원이 지적한 겁니다.
음.
작년 국정감사 때 이미 저 사람 문제 있다라고 민주당에서 지적을 했었어.
네.
근데 이제 그 국방부에서 인사를 하니까 그때도 난리가 났었거든요. 어떻게 그냥 진행이 되냐. 근데 뭔 일이 있었는지를 보니까 그때는 계엄이 터졌으니까 각 사령부에다가 다 비상이 걸립니다.
음.
그래서 뭐 경계 이 단계인가? 발령이 돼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휴가 나갔던 사람 다 복귀해야 돼요.
휴가, 해외 나갔던 사람, 휴가 나갔던 사람, 파견 나갔던 사람 부대로 다 복귀해야 됩니다.
음.
게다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기갑 여단장 지휘관이잖아요.
네.
지휘관이 어디 갔는지가 행방이 묘연한 거야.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전화를 했습니다. 너 어딨냐?
어.
저, 저, 전화를 했는데 오늘 내일 저 휴가라 가지고 딴 데 와 있다.
어.
명령이 나오면 정식 보고를 드리려고 했는데 김용현 장관 지시로 국방부에서 오늘이나 내일쯤에 티에프 명령을 임명을 낸다고 해서 지금 대기 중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라고 했느냐?
음.
어 그래 잘하고 와 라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게 이제 티에프에서 발견했다라고 하는 게 이거고, 그 전에 이제 저, 어, 부승찬 의원이 지적했던 것도 이 대목인데, 아니 자기 휘하에 기갑 여단장이 나가가지고 심지어 김용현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다는데 그 상황에 부대 복귀 명령을 하는 게 아니고 잘하고 와라 라는 얘기는 계엄 명령 수행 잘해라, 그거 잘하고 와라 라는 얘기잖아요.
음. 네. 음. 그렇지. 네.
그런 사람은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다라는 건데, 근데 이제 오늘 좀 취재를 해보니까 심지어 그냥 직위 해제가 아니고 수사 의뢰잖아요.
네.
그렇다라는 얘기는 딴 게 있다.
증거가 있다는 얘기지.
아, 더, 더 심한.
어.
어, 저 정도로, 저 정도로 수사 의뢰를 하진 않아요.
네.
저거는 음. 제대로 명령을 안 내려가지고 부대를 제대로 통화를 안 한 거잖아.
네.
그 정도로 수사 의뢰를 하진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마 저거 외에 적극적으로 뭔가 가담을 했거나 관련 맥락이 지금 이번에 발견된 게 아니냐.
네. 어.
이 의혹이 지금 국회에서는 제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명백백하게 왜 밝혀지냐?
음.
정구승 변호사가 박정훈 준장이 국방부 조사본부장이야. 못 빠져나가.
아, 갑니다.
아.
라고 이제 조 슈퍼챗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이 와중에 저렇게 이제 그 윗대가리들 날리니까 갑자기 조선일보가 개발작을 일으킵니다.
네. 네.
음.
아, 싹쓸이 될까봐.
아, 우리 군인들 건드리지 마라.
예.
심지어 오늘 아침에 이걸로 사설을 썼습니다.
자, 명령 복종이 생명인 군인들 괴롭히기 그만해야 라고 되어 있는데요. 명, 군인에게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생명과도 같은 규율이다. 전시의 명령에 불복하면 처형될 수도 있다. 그런 군인들이 한밤중에 영문도 모른 채 출동 명령 받았는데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나. 반드시 경중을 가려서 책임을 물어야 한다. 계엄 사태로 군은 이미 많이 흔들렸다. 그런 군을 정치적 목적으로 또 흔드는 일은 이제 그만둬야 한다.
개새끼들 이거.
직무 배제도 명령이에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정치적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네.
아,
헌법을 위배했기 때문에 수사 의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어디 정치적 목적이 들어가 있습니까?
이 정훈장교 출신 그 임중희가 제일 싫어하는 소리를 저 쌉소리를 또 합니다.
예. 네.
저 얘기 그렇지 않아도 내란 이후에 저희가 여러 번 했었습니다.
네.
음.
뭐 군인은 명령 불복종이 뭐 중죄다.
음.
그 지, 뭐, 뭐, 뭐라, 뭐라 그랬어 아까? 어? 생명과도 같은 규율이다.
음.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생명과도 같은 규율이다. 그거는 정당한 명령일 때입니다.
그렇죠.
정당한 명령일 때 규율에 복종하는 거죠. 아무 명령이나 규율에 복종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극단적으로 예시를 들자면 나는 저런 얘기하는 사람, 군인들도 심지어 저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김현태니 뭐니 하는 놈들이 나와가지고 맨날 하는 얘기가, 아니 명령 받은 거 어떡합니까?
음.
그런다고 국회 유리창을 깨고 들어가라고 그걸 임무 수행을 합니까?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난 진짜 이를테면 사령관이 와가지고 거기 저 대대장한테 야 그럼 너 케이투 소총 있지 그거 들고 있는 거 너 똥구멍에 박고 그냥 춤 한번 춰봐라.
아이씨.
그럼 춥니까? 그러면 그런 명령을 수행을 해요?
안 되죠.
안 하잖아요. 안 할 거잖아.
네. 네.
너 권총 가지고 네 발등 한번 쏴봐. 명령이니까 그거 수행합니까? 안 할 거잖아. 근데 그거는 왜 판단을 하고 국회 유리창 창문 깨고 들어가서 국회의원 잡아들으라는 거는 왜 수행을 합니까? 정당하지 않은 명령이라고 판단하면 자기 다리 안 쏠 거잖아요.
음.
근데 왜 거긴 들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쌉소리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
지휘관이 자기 지휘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때 그때 지 유리한 걸로 지 판단하겠다라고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지.
음.
그 존 오브 인터레스트라는 영화 이천이십오 년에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네, 그게 독일 나치.
그 예, 나치 수용소 바깥에 있는 이제 나치 장교들의 집을 보여주는 영화였었는데 거기 실제 모델이 있어요.
네. 음.
루돌프 헤스라고.
음.
이 새끼가 정말 악질적인, 정말 유태인을 정말 많이 죽인 놈이거든요.
음. 음.
똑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어.
난 군인이라서 명령에 따랐을 뿐이다.
그렇지.
실제로 그렇게 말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군인에게 명령은 생명 같은 거니까 이 새끼도 무죄로 봐줄까?
사람 그렇게 많이 죽여놓고도 나치였는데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리고 저희가 꼭 한번 지적하고 싶은 게 이 군대 모르는 새끼들이 맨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음.
음.
전시의 명령에 불복하면 처형될 수 있다.
음.
뺨코 같은 데에서 군대 갔다 왔다고 꺼드럭거리면서 무슨 쌉소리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음.
뭐 무슨 총구를 잡으면 뭐 쏴도 뭐 죄가 아니다 뭐 개소리 하는 새끼들 있거든.
개소리하고 자빠. 아유, 죽여버려.
저도 모르는 애들이 하는 얘기고요.
네.
이거, 이것도 맨날 아저씨들이 쌍팔년도 생각하고 쌉소리 합니다. 전시에는 명령 불복하면 그 자리에서 즉결 처분할 수 있다.
음.
이 나라는 죄형 법정주의에 따라서 돌아가는 나라입니다.
음.
그리고 군사법원법이 따로 있어요. 그 무슨 말이냐? 전시에 죄를 저질러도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음.
지휘관이 내 말 안 듣는다고 바로 쏴 죽인다? 그러면 그거는 살인죄로 기소가 돼요. 이거, 이거야말로 헛소리가 없습니다. 무슨 군대가 뭐 야만의 공간인 줄 알아요? 거기도 다 제복 입은 시민들이에요.
음.
이천 년대부터 나 군대 들어갈 때부터도 다 이런 거 가르쳤어. 아저씨들이 군대 다녀왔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대한민국 군대 그런 데가 아닙니다. 문제가 있는 명령에는 이의 제기를 할 수 있고 그걸 가지고 다툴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는 놈들이 쓰리스타 포스타가 될 것 같으면 대한민국 군대 다 무너지죠.
음.
우리나라 군대를 약화시키는 놈들이 진짜 적이 누군지를 보셔야 돼. 저런 소리를 사설에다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써대는 놈들이 대한민국 군대 적입니다.
이적죄야, 이적죄 이거는.